안녕하세요. 재개발 재건축 과학자 이재민 평가사입니다. 요즘 아파트 가격이 오른다, 내린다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지금도 어느 지역은 가격이 상승하고 있고 또 어떤 지역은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전국이 서로 다르게 움직이는 이유에 대해서는 나중에 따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재개발 재건축에 있어서 아파트 가격은 사업의 수익에 해당합니다. 즉 일반 분양가에 영향을 미치는 부분입니다. 재개발 재건축은 조합원의 소중한 재산에 막대한 규모의 자본이 추가로 투입되는 사업입니다. 아무리 노후화가 심각하고 국가적으로 중요한 사업이라고 해도 경제적인 타당성이 없다면 진행되기 어려운 한계점이 존재합니다. 오늘은 이처럼 사업의 성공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일반 분양가가 분담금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함께 알아보시죠. 저번 영상에서 공사비가 분담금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쉬운 비교를 위해 해당 영상과 동일한 기간을 검토해 보겠습니다. 이 자료는 서울의 아파트의 케이비 지수입니다. 분석의 편의를 위해 이천십칠 년과 이천이십사 년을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통계는 사십이 퍼센트 상승했지만 실제 서울의 신축 아파트 시세는 팔십 퍼센트 상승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반 분양가 상승의 영향을 알아보기 위해 한 가상의 사업장을 가정해 보았습니다. 기존의 서른 평형 삼천 세대가 재건축을 통해 서른 평형 사천 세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평당 공사비가 칠백오십만 원일 때 늘어난 세대를 삼억씩 분양할 수 있다고 하면 기존 조합원은 이억 원을 추가로 내면 새 집을 가져갈 수 있게 됩니다. 이 상황에서 일반 분양가만 세대당 삼억에서 사억 오천으로 오십 퍼센트 상승시켜 보았습니다. 다른 요소를 고정시킨 채 일반 분양가가 늘어나면 기존 조합원의 분담금이 줄어드는 것이 재개발 재건축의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 사례에서는 분담금이 이억에서 일억 오천으로 감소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무조건 일반 분양가가 오십 퍼센트 상승할 때 분담금이 이십오 퍼센트 감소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일반 분양가 상승이 실제 사업에 미치는 영향이 어떠한지 느껴보셨으면 하고 구성해 보았습니다. 재개발 재건축은 사업 기간이 매우 긴 편입니다. 그래서 사업 초기에 예상했던 시세보다 실제 분양 시점에 훨씬 높은 가격에 분양할 수 있었던 사업장들은 분담금이 없거나 오히려 환급금을 돌려받는 사업장도 있었습니다.
예시로 보여드린 서울을 기준하면 부동산 가격은 불패야! 역시 재개발 재건축은 돈 버는 사업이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여드리는 사례처럼 동일한 기간에도 결과적으로 시세 상승이 그다지 이루어지지 않은 지역도 존재합니다. 이처럼 동일한 통계에 동일한 기간이지만 지역마다 그 추세와 방향이 상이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전국을 대상으로 하는 매스컴에 의해 시장을 예측하시면 안 되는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조건적인 상승만, 무조건적인 하락만, 혹은 누군가에 의해 그런 분위기에 휩싸여 중요한 재개발 재건축의 의사결정을 하는 것은 안 됩니다. 부동산 시장은 재개발 재건축에 어려운 환경이 조성되기도 하고 또 순풍이 불어서 앞으로 나아가기 좋은 시기가 오기도 합니다. 마치 재개발 재건축의 완성이라는 목적지를 향해 나아가는 범선을 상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배의 선장님들은 바람이 어디로 부는지, 배가 부딪히면 안 되는 암초가 있지는 않은지, 해류는 어떻게 움직이는지 세심히 관찰했을 것입니다. 바다의 환경을 조심스럽게 살펴서 역풍이 불 때는 돌아갈 수도 있고 순풍이 불 때는 앞으로 나아가는 것처럼 조심스러운 항해를 해 나가셔야 하겠습니다. 저 재개발 재건축 과학자 이재민 평가사가 재개발 재건축 사업이라는 항해의 일 등 항해사가 되어 여러분들의 부동산 시장을 보는 눈이 밝아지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개발 재건축은 과학이다. 이재민 평가사였습니다.